베리의 헬로 토이.
Hello 친구들, 베리예요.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들려드리는 시간, 헬로토이의 베리수첩 시간입니다. 터닝메카드 지난 이십이 화에서는 에반킹의 마지막 암호를 푼 결과 찬! 이란 글자가 나왔는데요. 그때 바로 마리 두 명이 나찬 일행 앞에 짠 하고 나타납니다. 과연 에반킹은 누구 손 안에 들어갈까요? 터닝메카드 W 시즌 이십삼 화 끈끈한 우정 바로 들어가 봅시다. 슝슝!
여기까지 안내하느라 수고했어, 코카트.
어머나, 부끄럽잖아.
발신기잖아. 굳이 이렇게 안 했어도 내가 다 보고 했을 텐데.
어머, 데이지, 넌 도대체 누구 편인 거야?
어, 다비, 다나!
찬아, 널 보고 싶어하는 녀석을 데려왔어. 데려왔어. 어? 어? 보고 싶었지? 여기 에반!
후! 다비다나 기막힌 타이밍이야.
아무래도 불길한 예감이 들어맞은 것 같군.
마리 두 명 대 나로 나찬, 제트 디스크 캐논 대 에반 볼카.
세라! 부탁해, 어. 반다인. 나로한테 힘을 빌려줘. 알겠어. 메가 스콜피온, 볼카를 부탁한다.
와, 에반 오랜만이야.
이번에는 절대로 지면 안 돼.
어, 마리 눈에 도끼 서린 거 봐. 나찬 나로 이번에 꼭 이겨야 돼. 지면은 에반을 빼앗기게 된다고.
즐거움은 잠시 미루고 오로지 승리를 위해 싸워볼까? 좋아, 간다!
<laughs> 나와 실력이 비슷하던 건가? 너니!
볼카!
성공이야. <laughs>
아, 이렇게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되는데.
어?
찬아!
나로!
가라!
와우! 한 방에 쓰러뜨리다니 에반 볼카 갑자기 세졌는데? 뭐지?
인간과 메카니멀의 깊은 우정, 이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다.
드디어 에반킹이 나오는 것인가? 와, 에반킹 주변에 아우라 봐요. 엄청 세 보이는데요?
이건 우리한텐 아직 메카니멀이 더 남아있어. 우리랑 한 번 더 싸우자. 어, 어. 안 돼. 에너지를 전부 다 써버렸잖아. 나도 에반킹은 반드시 손에 넣고 말겠어.
음, 에반킹이 말했잖아. 너넨 메카니멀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서 너넨 못 얻을 거야.
틀렸어. 전혀 보이지 않아. 보이지 않아.
이 상자 안에도 없어.
방금 에반킹을 만났는데 다시 찾아야 한다니.
정말로 이 안에 숨겨져 있긴 한 걸까?
에반킹을 각성시켜라!
나 알아냈어. 에반킹이 어디에 있는지.
그래, 우린 저번화부터 알고 있었다고. 그쵸, 친구들?
찾았다! 진짜야? 진짜야?
모든 메카니멀의 시작이 된 건 바로 이거야. 내 보물, 추억의 미니카. 에반킹은 여기에 있어.
아, 에반킹 드디어 모습을 나타내주다니 엄청 세 보이는걸?
시공의 균열에 왜곡이 생겼군. 아직 얼마 되진 않았지만. 이런 현상은 윙라이온과 메가에반이 싸운 이후로 처음이야. 하지만 그 둘의 힘은 지금 봉인된 상태인데, 그렇다면...
설마 닥터 엑스의 짓? 헉! 닥터 엑스도 프랭클린 박사처럼 투명해졌어.
성공인가? 좋았어. 드디어 육체와 정신을 분리하는 데 성공했다. 자, 내 계획의 마지막 단계다. <laughs>
어, 어?
어? 프랭클린 박사님의 연구소가 왜 안 보이지?
아, 설마 데이지가?
연구소의 위치는 원래 그대로야. 우리가 다른 장소로 전송돼 온 거지.
여기서 연구소는 좀 먼 것 같지만 빨리 가보자. 에반킹을 박사님께 데려가야지.
그거 참 큰일이네. 마리, 뭔가 기운이 느껴져. 아직 잠들어 있는 것 같지만 엄청난 힘을 가진 메카니멀의 기운이. 자, 에반킹을 이리로 넘겨주실까?
싫어! 너희한테는 절대로 넘겨줄 수 없어!
어휴, 마리가 세 명이니까 싸워도 싸워도 끝이 없는 싸움이네요. 어휴, 힘들어. 애들이 힘들어.
데이지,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우리한테 돌아와! 이 녀석이랑 함께 싸우는 건 별로 내키지 않는데.
자기 분수도 모른다는 말은 딱 널 두고 하는 소리야, 열혈남.
정말 좋은 단짝이구나.
우린 지지 않을 거야.
네가 감히 우릴 배신하다니!
터닝메카드 W 시즌 투 이십사 화 승리를 위해 리뷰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.